아까 그 분자수가 같다는 말이 똑같은 거죠?
네. 보십시다.
알겠어.
여기에 지금 두 개의 진한 요, 여기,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얘네들을 mix할 거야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여기에 몰 농도가 있을 거야. 여기에 몰 농도가 있을 거고 여기서도 몰 농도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차지하는 부피가 있을 거고 여기에 차지하는 부피가 있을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있는 몰수가 있을 거고 여기에 들어있는 몰수가 있을 겁니다. 한국말로 써놓을게요. 몰 농도가 있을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용액에, 용액에 부피가 있을 것이고요. 여기서는 그 용질의 몰수가 있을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여기 둘을 혼합할 거예요. 혼합. 그러면 어찌 됐건 섞였으니까 입다시 말해졌겠지. 둘이 합쳐졌으니까. 그런데 여기서 보자. 여기서 여기 여기 몰수 플러스 여기 이 몰수는 여기에 있는 n 플러스 여기에 있는 small n two prime과 어때야 돼?
돼요, 돼요.
같을 수밖에. 둘이 합치 그 안에 건더기는 여기 다 있는 거니까. 오케이? 그런데 아까침에 뭐라고 했냐면 우리 몰수, 용질의 몰수는 용질의 몰수는 어떻게 구했더라? 몰 농도에다가 용액에 이러지 마.
칠.
부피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죠?
네.
Small n은 몰 농도 곱하기 부피. 그러면 이 말의 의미는 이거잖아. 이쪽에다 다시 쓸게. Small n 플러스 small n prime이죠. 그러면 이쪽 거 보자. 여기서는 어떻게 구하는 거니? Small n은 large M 곱하기 V. 여기 n prime은 m prime 곱하기 브이 원 V prime. 맞습니까? 그냥 그거를 그냥 끌고 들어오자. 얘하고 얘를 그냥 일로 쑥 하고 끌고 들어와. Large M 곱하기 V 더하기 large M prime 곱하기 V prime. 그러면 얘의 몰수가 구해져. 그냥 합친다고요. 그래도 몰수의 변화는 있다 없다? 없다. 그럼 부피가 어떻게 될 거니? 용액은 어떻게 될 거니? 그냥 쫓아. 그러면 생각해보자. 용액은 좀 구하기 쉬울 거야. 둘이 합친 용액일 거니까. 농도는 당연히 어떨 수밖에 없어? 바뀔 수밖에 없겠죠. 그걸 그냥 쫓아가서 계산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나요?